우리는 말 실수로 상대방으로부터 공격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의 실수라고 하는 것은 내가 잘 못 말한 경우도 있지만 굳이 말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인데도 쓸데없이 말을 하는 경우도 포함됩니다. 허나 사람은 원래 말하는 것을 좋아하므로 말을 하지 않고 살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경우 말을 하지 않고 침묵하는 것이 좋을까요? 오늘 6가지의 경우로 나누어서 사람이 말을 내뱉지 않고 반드시 침묵해야 하는 경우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상대방이 내 말을 경청하지 않을 때는 침묵하라. 주변 사람들과 대화할 때 목소리를 높여서는 안 되는 경우가 있다. 그 상황은 내 말을 듣는 상대방이 내 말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소홀하게 생각할 때가 바로 그런 경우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고 내가 내뱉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무척이나 중요한 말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아무리 도움이 되고 인생의 보물 같은 조언일지라도 상대방이 그 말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면 입이 아프도록 말할 필요가 없다. 내 말을 소중하게 여겨줄 사람은 그 사람 외에도 수없이 많다. 상대방에게 헛된 기대심을 갖고 내가 이렇게 좋은 말을 해주면 상대방도 좋아할 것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상대방의 시큰둥한 대답을 듣고 실망하게 될 것이다. 따라서 이를 반드시 기억하라. 당신의 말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에게는 침묵이 최고의 대답이라는 것을 말이다. 두 번째, 그 말이 진실이더라도 상처가 될 수 있다면 침묵하라. 내가 뱉는 말이 남들에게 유용할지라도 듣는 사람에게 상처가 될 가능성이 더 높을 때를 말한다. 진실을 추구하는 것은 무척이나 중요하다. 그렇지만 침묵한 후 어쩔 수 없이 상처를 주면서까지 진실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 아무리 유용한 말이라도 진실을 추구하는 것은 남들에게 상처를 줄 수밖에 없을 수도 있기 때문이다. 침묵하지 않고 섣불리 말하였다가는 상대방뿐만이 아닌 나에게도 상처로 돌아오는 법이다. 이러한 경우는 친구 관계일수록 더욱 침묵하고 한 번 더 생각하라. 낯선 사람의 백마디 무력보다도 친구의 한마디 말이 깊은 상처를 남긴다. 잘 모르는 사람이 무심코 뱉은 말은 그다지 큰 상처가 되지 않고 무시하면 그만이다. 그러나 친한 사람에게 들은 사소한 한마디 말일지라도 큰 상처가 된다.
인간이 말을 하는 것은 태어나면서 곧바로 배우지만 입을 다무는 것은 너무나도 배우기 힘들다. 자신의 지나간 생을 돌이켜볼 때 입을 잘못 놀리거나 말을 덧붙여 후회한 일은 있어도 침묵하고 있었던 것을 후회한 것은 별로 없다. 듣는 것은 지혜를 가져오지만 말하는 것은 후회를 가져오는 경우가 많다. 침묵도 일종의 언어라는 것을 명심하라. 세 번째, 판단력이 흐려질 때는 침묵하라. 어떤 것을 명확하게 생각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목소리를 높여서는 안 된다. 이것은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아마도 피곤하거나 주변 사람의 영향을 받거나 현재 분노로 가득 차 있어서 그러할 것이다. 지금 판단력이 흐려졌다면 생각을 말하기 전에 먼저 침묵하라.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후회할 일이 생기기 마련이다. 우선 침묵을 지키고 나중에 나의 생각이 깊어져서 더 좋은 방식으로 얘기한다면 결코 후회할 일이 없을 것이다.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무심코 내뱉은 말 한마디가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음을 경계하라. 우리는 감정을 다스릴 줄 알아야 한다. 화가 나고 당황했더라도 이를 드러내지 말고 침묵하여 하고 싶은 말을 마음속에 가둬두어라. 사람은 누구나 감정의 폭발을 억누르기 어려운 때가 있는 법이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잘못된 판단으로 남에게 무심코 뱉은 말은 내 발등을 찍는 도끼가 될 수 있음을 명심하라. 네 번째, 그 얘기가 사실인지 거짓인지 판단하기 어려울 때는 침묵하라. 물론 우리는 그 말이 진실이든 거짓이든 그것에 대해 자유롭게 추측하고 목소리를 높일 수 있다. 그것이 결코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나에게 엄청난 손해로 돌아올 때가 있다. 예를 들자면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에 대해 이야기할 때가 바로 그렇다. 상대방의 건강 문제나 상대방에게 손해가 될 수 있는 정보들 말이다. 이런 주제는 건강한 상대방도 건강을 걱정하게 만들고 상대방에게 정신적 재산적으로도 손해를 끼칠 수 있다. 또한 아무렇게나 내뱉은 소문은 어떤 상황에서는 괜찮을지 모르지만 그 소문 때문에 상대방이 좌지우지 될 수 있다면 말하지 말고 침묵해야 한다. 검증되지 않은 얘기는 나와 상대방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다.
다섯 번째, 상대방의 비밀을 알게 되었다면 침묵하라. 우리가 누군가의 비밀을 들었을 때 입이 근질거리는 것은 인간의 당연한 본능이다. 상대방의 비밀을 나만 알고 있다는 사실은 스스로 우월감을 느끼게 되고 목소리를 높여 말하고 싶게 만든다. 하지만 이럴수록 침묵해야 한다. 그 충동을 억제하고 대신 반성하는 것이 가장 좋다. 누군가 남의 비밀을 얘기했을 때 단 한 번이라도 그것이 이득이 된 적을 본 적이 없다. 우리 주위에는 입을 잘못 놀리거나 남에게 해서는 안 될 소리를 하여 큰 손해를 본 사람들이 많이 있다. 사람은 자신의 입과 혀와 함께 평생을 살아가야 한다. 혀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제멋대로 움직이기도 한다. 말이나 음성은 인간의 제2의 얼굴이다. 입을 오래 벌리고 있지 말고 굳게 닫아라. 이미 내뱉은 말을 주워 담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여섯 번째, 그다지 할 말도 없다면 떠벌리고 싶더라도 침묵하라. 아무런 할 말이 없더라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무 도움도 안 되는 얘기를 수시로 떠벌리곤 한다. 철학자 플라톤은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현명한 사람은 말할 것이 있을 때 말하고 어리석은 자들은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저 말해야 하기 때문에 말한다. 굳이 할 얘기가 없다면 억지로 얘기하지 말고 침묵하라. 침묵하고 남의 얘기에 귀를 기울여라. 사람에게 입이 하나, 귀가 두 개, 눈이 두 개인 까닭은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남의 말을 많이 듣고 더 잘 보라는 뜻이다. 입보다 귀를 상석에 앉혀라. 인간은 그 입을 잘못 놀려대서 망한 적은 있어도 귀로 잘 들었기에 망한 적은 없다. 그렇다고 무뚝뚝해지라는 것이 아니다. 입은 자신을 주장하는 법이고 귀는 다른 사람의 주장을 듣는 것이다. 옛날부터 위인들이 수다를 경계하라고 강조하는 것은 결코 지나친 것이 아니다. 동물에게는 입이 하나, 눈과 귀가 둘인 이유는 주변의 사물을 잘 보고 소리를 잘 들어야만 생존할 수 있기 때문이다. 즉, 잘 보고 잘 듣는 것이 우리를 지켜주는 힘이 된다. 침묵은 거친 세상에서 나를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무기이다.